자, 모두들 이리 한번 보시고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맛있나? 많이 잡수이소. 여기는 어딥니까? 어디서 오셨어요? 칠서노래교실 화이팅! 많이 잡수이소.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많이 많이
많이 많이 많이 많이.
많이 많이 하나, 둘, 셋. <laughs> 자, 이 노래는 나훈아 형님의 일곱 빛깔 노래 중에서 나오는 노래입니다. 미련 곰탱이. 한마디로 끝! 자, 가수 옥민주님 오셨네요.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그 사람 떠난 지도 벌써 석삼년 훌쩍 넘었는데 난 아직도 그 사람을 보내지를 못하고 있네. 잊혀지고도 남은 세월 미워서도 잊었을 텐데 어쩌자고 미련끈을 놓질 못하나. 이 못나나 이 다 보여. 잊어버려 미련 곰탱아. 네, 가수 옥민주님 고맙습니다. 코리아 연예 강펀치님 오셨네요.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까꿍입니다. 자, 김도현님 오셨습니다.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까꿍입니다. 가수 나미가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까꿍입니다. 이화춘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까꿍입니다. 고맙습니다. 그 사람 못 본 지도 벌써 하세월 벌써 지났는데 아물아물 예쁜 추억 그 시절에 머물고 있네. 사랑까지 거 가면 그만 후회해도 소용없는데 왜 이렇게 미련끈을 붙들고 있나. 이 못나나 이 바보야, 지워버려 미련 곰탱아. 왜 그렇게 미련끈을 놓질 못하나. 이 못나나 이 못나나, 정신 차려 미련 곰탱아. <laughs> 나훈아 형님의 노래 미련 곰탱이. 우리 나훈아 형님의 세 여인 중에서 어느 여인을 저는 못 잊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갑니다. 어느 분을 못 잊어가지고 그렇게 미련 곰탱이 짓을 하시는지. 우리 이 이병훈 노래 TV에 오신 여러분들은 미련 곰탱이 짓 안 하지예.